1953년 7월 27일 비로소 한반도의 총성이 멈췄습니다. 6.25 전쟁의 정지와 평화적 해결을 위한 정전협정이 체결되었는데요. 그로부터 오랜 세월이 흘러 올해 6.25 전쟁 정전협정 70주년을 맞았습니다. 정전 이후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의 역사적 순간들을 되돌아보며 전쟁이 없는 평화로운 미래를 실현하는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6.25 정전 70주년 특별기획, 드라마와 영화 속 제주 평화기행. 제주에서 촬영된 드라마와 영화를 통해 6.25 전쟁 정전 70년을 기억하는 시간, 평화의 여정을 함께할 분을 모셨어요. 영화 칼럼니스트 사회학 박사 이정원 씨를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함께 떠나보실까요?
네, 6.25 정전 70주년 특별기획 드라마 영화 속 제주 평화기행 20부작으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오늘도 함께 우리 사회박사 이정원 씨와 함께 떠나봐야죠. 어서 오세요. 아, 네.
아, 네.
<laughs> 마이크도 안 올리고 제가 마음이 급했습니다.
<laughs> 네.
다시 인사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이정원입니다. 네.
자, 이 프로그램은 저희 방송통신위원회 방송통신발전기금을 지원받아 제작하는 것이고요. 날씨가 너무 덥죠?
네, 너무 더워요. 예.
네.
그래서 오늘 또 근데 그 오는 길에 2부에서 점심 메뉴 추천 받으신다고.
네. 음. 아, 추천. 아, 그러니까 잘 들으셨군요.
네, 잘 들었습니다.
앞서 어떤 애청자가 김밥, 냉장고에 있는 김밥 다 털어가지고 만드신다고 해서 어떤 거 추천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아, 그렇군요. 네. 저는 뭐 바로 뭐 오늘은 이제 메밀 막국수 너무 애정하죠, 개인적으로.
어, 메밀 막국수에다가 만두 먹어줘야죠.
예. 만두나 이제 전병 먹으면 좋은데요.
전
<laughs> 아시죠? 막국수는 또 막 먹는 겁니다.
막 먹어야 돼요.
네, <laughs> 그래서 이건 또 여름날 또 시원하게 막국수 한 그릇 하시면 또 기분이 확 풀리죠.
그러니까 시원하게. 네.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메밀이 또 몸을 좀 시원하게 만들어주고, 거기에 이제 그래서 무도 꼭 드셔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아요. 소화도 잘 시켜준다고 하니까.
네,
좀 뭔가 허전하다 그러면 부침개나 전병, 만두.
네, 맞습니다.
<laughs> 오늘 전매추 한번 저희가 또 추천 한번 해드리면서, 그러니까 빠질 수가 없죠.
네, 네,
우리 먹는 거에 또 진심인 우리 박사님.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런 음식 드시면서 여름 시원하게 보내시는 거죠?
그래야죠. 예, 힘내야죠. 네, 네, 맞습니다.
힘내야 돼요. 더울수록 더 잘 드셔야 됩니다. 네. 자, 오늘도 우리를 또, 여행도 떠나고 싶잖아요.
네,
네, 휴가 못 떠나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 제주 평화 기행으로 한번 같이 떠나보죠.
네.
오늘은 어떤 작품 만나보죠?
한국 영화 역사를 떠올릴 때 바로 이 작품 전과 후로 나뉠 정도로 평가받는 전설의 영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음. 아, 이 작품의 개봉 전과 후로 나뉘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네.
한국형 블록버스터 영화의 기틀을 만들기도 했고요. 그리고 한국 영화가 세계로 수출할 수 있는 문화상품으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준 영화인데요.
네.
바로 쉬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영화 쉬리.
네,
네, 오늘 벌써 9번째 시간인데, 저도 진짜 이 쉬리를 봤던 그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데, 특히 우리 제주 서귀포 중문에 다들 아시잖아요.
네. 그쵸. 네네, 그럼요. 네.
쉬리의 언덕, 네, 촬영지도 있고.
예, 쉬리 언덕. 예.
그럼 오늘은 중문으로 떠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오늘은 이제 쉬리 언덕이 있는 중문으로 기행을 떠나볼 텐데요.
네. 네.
2주 전에 이제 남원을 소개해 드렸잖아요. 그러면서 감귤과 평화의 집의 의미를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서 오늘 역시도 이 대립의 아주 긴장된 분위기를 평화의 분위기로 바꿨던 만남의 집이 돼주었던 이 중문 지역을 통해서 정전 70년 돌아보고 평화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랬죠. 네. 그래요. 자, 그러면 영화 쉬리, 안 들어본 분들은 잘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 줄거리에 대해서 한번 좀 짚고 넘어갈까요?
네, 그렇죠. 네, 네. 벌써 24년이 됐네요. 개봉한 지가.
와, 그랬군요.
1999년도 작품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연출이 이제 강제규 감독님이신데, 그, 한국형 블록버스터 영화의 방향성을 제시하신 감독이에요.
네.
그래서 쉬리 이전에 96년도에 은행나무 침대라는 영화 기억하실 겁니다.
음, 그럼요. 아, 은행나무 침대에서의, <laughs> 네.
예, 예, 판타지 영화. 예.
네. 아주 눈을 맞으며, <laughs> 황장군, 네.
맞습니다. 황장군이 나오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 이제 영화를 연출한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은행나무 침대의 성공에 대해서 자신감을 갖고 이제 남북 대립을 소재로 한 한국형 블록버스터의 시초, 쉬리를 만들어서 역사적인 성공을 거두죠.
네. 음, 네. 음.
이후도 규모를 키워서 2004년도 아주 전설 작품이라고 불리고 있는 태극기 휘날리며 연출하신 분입니다.
<gasps> 아, 태극기 휘날리며까지.
그래서 천만 관객 시대를 또 열어졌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국 영화 역사의 이제 대진전의 과정마다 중심에 섰던 감독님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 쉬리는 이제 저와 이미지가 닮은 한석규 씨.
<laughs> 오, 한번, 저기 뭐지, 한번, 네, 목소리 비슷하게 한번 <laughs> 가능하신가요?
<laughs> 제가 이렇게 홍보가 다니거든요. 예, 쌍꺼풀이 없는 눈을. <laughs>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 힘들어요, 힘들어요. 예.
오, 약간 순간 좀 비슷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막국수 많이 드십시오. 네, <laughs> 그래서, 그리고 여기 최민식 씨, 김윤진 씨, 그리고 역시 무쌍인 송강호 씨 등이 <laughs> 출연하는데, 그래서 한국에서 가장 연기를 잘하는 탑 배우들이 모인 작품입니다.
아, 네, 네. 아우, 진짜. 아니, 이렇게 모이려고 해도 이제는 다 모이기도 힘든.
맞습니다. 지금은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아니, 세기 말에 2000년 되기 전에 진짜 1999년도에, 와, 정말 대단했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스토리를 좀 들어, 이제 이 말씀을 드리면, 한석규 씨가 국가비밀기관 OP의 특수요원인 중원 역을 맡았습니다.
어, 네. 음, 네.
그래서 이 중원이 북한에서 몰래 남한으로 온 특수요원 박무영과 이방희를 쫓고 있는데요. 그리고 동시에 중원은 이 김윤진 씨가 연기한 명현이란 여성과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 북한 특수 8군단 정예요원들이 한국에 침투하고 그들은 잠실 운동장을 액체폭탄으로 폭발하려는 계획을 세우게 되죠. 그래서 이 무영의 계획을 막으려던 중원이 이제 막 쫓아가는 사이에 이제 이방희와 마주치게 되는데 알고 보니 그녀가 실제로는 자신이 사랑했던 명현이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이제 결국 총을 겨누는 그런 슬픈 상황이 등장하죠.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때 얼마나 다들 울었게요. 그러면서 우리 남북한의 그 슬픈 현실을 다시 한번 좀 느끼게 됐고, 정말 남북 대립 상황을 배경으로 해서 예전에는 사실 이런 대립 상황을 조금 좀 이렇게 표현을 못 해봤거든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좀 화려한 액션과 또 이루어질 수 없는 또 슬픈 사랑의 이야기까지 잘 어우러져서 우리의 마음을 좀 움직이게 했던 큰 인기를 얻은 작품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쉬리가 한국 영화계에 미친 영향력이 남다른 작품이군요.
맞습니다. 예, 쉬리 이전까지만 해도요, 한국 영화 하면 보통 이제 100만 관객만 들어도 엄청난 성공을 거둔 것으로 평가를 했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쉬리 이전까지 이제 서울 기준 100만 관객을 넘긴 한국 영화가 104만 명의 서편제가 유일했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쉬리는 서울 기준 최고 이제 흥행 수치를 200만 명으로 이제 높였거든요.
음,
그래서 한국 영화가 야, 이렇게 상업적으로 이제 성공을 거둘 수가 있겠구나라는 그 시장의 확장의 가능성을 보여준 거죠.
음, 네네.
그래서 실제로는 쉬리는 이제 총 620만 명 관객이 봤는데 더 대단했던 것이 당시 함께 개봉했던 영화가 타이타닉이었어요.
음. <gasps> 아, 카메론 감독의 타이타닉과 같이 동시 개봉했는데도, 와, 쉬리가 620만 명.
예, 그래서 근데 이겼죠. 예, 타이타닉을 이기고, 예, 그러면서, 그래서 쉬리 이후에 한국 영화의 가능성이 확실히 이제 확인이 되니까요.
와.
영화 제작비, 투자 금액, 촬영 기술들이 한 단계 올라서면서 이후엔 실미도, 태극기 휘날리며와 같은 1,000만 관객 영화까지 탄생시킨 그 흐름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음,
그래서 실제로도 쉬리는 3,000명의 엑스트라, 컴퓨터 그래픽, 미니어처를 이용해서요.
네.
대형 폭파 장면, 그리고 이 실감나는 총격씬 등을 거의 이제 아주 실감나게 재현을 했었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전까지만 해도 과연 한국 영화가 할리우드 영화 따라갈 수 있을까라는 그런 사실 의문이 많았는데 쉬리는 야 그래 이제 할리우드 영화하고도 충분히 경쟁할 수 있다.
음, 네. 음, 네네.
그리고 남북 대결이라는 한국적인 스토리를 갖고 한국적 정서를 갖고 충분히 세계 시장을 공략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갖게 한, 자신감을 갖게 한 그런 영화가 됐고요.
음, 네.
그리고 이 영화는 미국, 호주, 프랑스, 독일, 폴란드, 일본 등 20여 개국에 수출이 되면서 한국형 블록버스터 그리고 영화 한류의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요. 기생충 있기 전까지의 그런 전초전으로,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시초라고 할 수 있죠. 예.
우리 한국 영화를 알릴 수 있는 한류의 가능성을 제시한 영화 쉬리. 우리 청취자가 영화 쉬리 제목은 몰라도 멜로디, OST는 다 알죠.
그렇죠. 네.
라면서 네, 노래 또 좀 이따가 <laughs> 네, 나올 예정입니다.
네. 네.
작품 기억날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김윤진 씨와 수족관 장면, 로미오와 줄리엣 이후에 너무 애절한, 네, 그런 장면.
예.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아무튼 진짜 그러면서 우리 제주에서 촬영됐던 쉬리의 언덕도 인기를 끌었고 많은 분들이 제주를 찾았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 김윤진 씨가 연기한 이명현이라는 여성이 이제 서귀포 출생으로 소개가 돼요.
네.
그래서 이제 쉬리의 언덕, 그러니까 중문단지 호텔 사이에 있는 산책로죠.
맞아요. 그 사이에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 쉬리의 언덕이 영화 마지막 장면을 촬영한 장소입니다.
음,
그래서 그 이제 명현을 떠나보내고 예, 중원이 쓸쓸하게 이제 사랑했던 연인 명현과의 그 추억을 떠올리면서 쉬리 언덕을 찾는데 이제 그곳에 똑같이 생긴 여동생이 앉아 있었던 거죠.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중원이 동생에게 물고기 쉬리를 주면서 그 아름다웠던 추억을 되새기면서 그 배경으로 이제 청취자분께서 <laughs> 말씀하신 캐롤 키드의 When I Dream이 나오면서 이제 그 언덕에서 내다보이는 중문바다가 너무나 아름답게 이제 펼쳐지면서 영화가 마무리가 되죠.
네. 음, 네.
그래서 이 영화로 인해서 이제 저기가 어디냐, 저 마지막 장소가.
음.
그래서 쉬리 언덕이 엄청난 인기를 끌었고 많은 관광객이 찾는 곳이 됐죠.
명장면이죠. 근데 영화 쉬리는 네, 남북 대립을 이제 소재로 하고 있고 또 올해가 이제 정전 70주년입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좀 의미와도 좀 부합하는 부분이 있고 다시 한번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영화 속 인물이 좀 비극을 겪은 이후에 또 안식을 취했던 곳이 우리 제주의 이 중문이라는 곳에서 했다는 것이 참 제주가 평화의 섬이라는 걸 다시 한번 좀 인식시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게 어쨌든 쉬리가 남북 대립이라는 소재, 그러니까 한국적 소재죠.
네.
예, 소재로 이제 영화가 된 건데, 그래서 전쟁의 아픔이 얼마나 오랫동안 이어지는가를 이제 보여준 좀 상징성이 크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네. 음.
그리고 어쨌든 이제 비극을 마무리하고 그 평화의 안식처를 이제가 필요하다라는 그 메시지가 있는데 그게 이제 쉬리 언덕이라는 곳에서 예, 그 평화라는 희망을 어떤 찾았다는 것에서 제주가 평화의 섬이라는 상징성이 더 크게 다가왔던 그런 영화였고요.
네. 음, 네. 음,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정전 70주년인 올해 이 평화의 의미가 더 소중히 느껴지는 때인데요.
맞습니다. 음,
그래서 그 실제로도 이제 제주가 어떤 국가 간 대립의 차감을 해소한 평화의 만남, 협력의 중심지가 돼서 특히 올해 그 제주가 갖고 있는 그 평화의 상징성을 더 좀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맞아요. 이 제주가 이 평화의 그 상징이라는 점.
네.
사실 그 지난 1991년 한국과 당시 이제 소련, 오랜만에 <laughs> 느낌이 있네요.
네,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소련. 네.
네.
그 소련의 정상회담이 제주에서 열렸잖아요.
네.
그래서 그 냉전의 그런 긴장감을 해소하기도 했었는데, 당시 제주를 방문했던 이 고르바초프 대통령이 제주를 아주 참 좋아했다.
음, 맞습니다.
이런 일화가 있어요.
네. 이 고르바초프 대통령 방한이 이제 소련 붕괴 직전 1991년 4월 19일에 이루어지는데요.
네. 네.
당시 이제 일본 방문 일정을 마치고 한국을 왔는데 이제 노태우 대통령이 당시 이제 제주도로 초청을 했죠.
음, 네.
그래서 4월 20일 정상회담을 갖습니다. 그래서 제주에서 열린 첫 국가 간 정상회담의 시작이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쉬리 언덕이 있는 중문관광단지 산책길 그리고 안덕 등을 방문을 했는데 특히 그 고르바초프 대통령의 아내 라이사 여사가 그 사계포구에서 해녀들과 대화를 나눠요.
어, 네.
그리고 이제 좀 그 음식을 시식하는 장면들이 있는데 이제 이것을 이제 그 실제 장면을 담은 그 동상이 지금 사계리의 포구에 있습니다.
아, 네. 네.
실제 가면 해녀들과 이제 예, 수산물을 먹었던 그런 장면들이 동상으로 만들어져서 사계 포구에 있습니다.
아, 그 사계리에 있군요. 대화는 진짜요? 당시 고르바초프 대통령의 아내.
그래서 기회 되시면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렇네요. 또 평화를 상징하는 또 동상 중에 하나네요.
네, 네.
와, 그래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이후에 남북 관계가 아주 좋지 않았던 1996년도에도 한국과 미국의 대통령의 정상회담이 우리 제주에서 열려가지고요.
네네네, 맞아요. 네,
제주가 정말 평화의 섬이라는 거 다시 한번 좀 세계에 각인시키는 계기가 됐어요.
맞습니다. 네. 그 남북 관계가 아주 최악이었던 1996년 4월 15일 중문에서 김영삼 대통령과 미국의 빌 클린턴 대통령의 정상회담이 열렸고요.
네,
그래서 회담이 또 전 세계로 방송이 됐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이 제주가 남북 대립을 해소하고 세계 평화를 견인하는 평화의 섬으로서 이미지를 이제 전 세계에 각인시키거든요.
음, 네,
그래서 또 이 정상회담이 열린 곳이 쉬리 언덕에서 열리게 되죠. 그래서 실제로 이 전 세계 생중계된 장면에서 이 중문 지역의 아름다운 이 풍광이 실제로 그대로 보여지게 되는데, 그래서 제주의 푸른 바다, 유채꽃, 소나무가 아름답게 어우러지면서 회담의 평화적인 분위기를 더욱 높였다고 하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 회담 이후로 이제 제주가 전 세계적인 평화의 섬으로서 이미지, 위치를 확실히 굳히는 그런 계기가 되고요.
음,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이 끝난 뒤 두 달 뒤 또 이제 제주에서 하시모토 류타로 일본 총리와 또 우리나라 대통령 간의 이제 또 한일 정상회담이 또 열리면서 이 중문 지역, 특히 중문 지역이 이제 어떤 평화의 가교 역할을 하는 예, 평화의 안식처로서 그런 역할을 했죠.
네, 네. 어, 계속해서, 네. 음. 그렇네요.
네,
그렇네요. 자, 생각해 보면은 자연이 진짜 어머니 품처럼 우리에게 힘들 때마다 많이 품어준다고 하고 안식함을 느끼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제주의 그런 멋진 풍광들을 보면서 마음의 평화를 느끼는 것 같고요.
네,
특히 갈등이나 대립 같은 게 아주 큰 문제인 것처럼 보이지만 또 자연 입장에서 보면 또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그렇죠. 그래서 또 자연의 또 포용하는 그 자연의 시각에서 우리가 좀 이렇게 넓게 볼 수 있는 시각도 주는 것 같고 또 그러다 보면 평화롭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또 실마리들도 우리가 찾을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런 점에서 제주의 역할이 참 중요합니다.
예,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일상에서 막 지치고 힘들고 뭔가 치열한 갈등을 겪었을 때 주말에 한번 뭐 오름이나 바다나 이렇게 딱 가서 오면 사실은 그래 좀 사소한 문제였지.
맞아요. 그래요. 가고 싶어지잖아요.
라는 좀 그러니까 우리가 자연한테 다 이걸 이제 내던지고 예, 그냥 자연이 우리를 딱 품어주면 그래 뭐 일상의 평화가 이제 그 어떤 큰 것이 아니다.
음, 네,
어떻게 보면 자연과 이제 호흡하고 교감하는 과정 속에서 일상의 갈등이 작게 느껴지고 예, 사소하게 느껴지면서 그래 우리가 또 한번 이제 희망을 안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을 갖는 게 바로 제주 자연이 주는 아주 위대한 힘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네네. 아, 맞아요. 놀라운 힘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이 제주를 비롯한 이 아주 아름다운 자연으로부터 얻는 평화의 위안, 평화의 희망을 이야기한 시가 있거든요.
네. 음, 어, 네.
웬델 베리라는 시인의 야생의 평화라는 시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함께 들어보면서 이 제주의 자연이 주는 평화의 힘, 예, 평화의 위대함을 함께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음. 맞아요. 지금 너무나 정말 폭염에 힘든 요즘이지만 또 이렇게 좋은 시를 또 감상하시면서 그죠?
네,
여러분 또 힐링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우리 또 전속 우리 성우죠.
네, <laughs>
<laughs> 성우 이현애 씨의 목소리로 녹음했습니다. 야생의 평화 웬델베리의 시인데 함께 감상하시죠.
예, 네.
야생의 평화, 웬델베리. 세상에 대한 절망이 내 안에서 자랄 때 나와 내 아이들의 삶이 어찌 될까 두려워 아주 조그만 소리에도 잠 깨는 밤이면 나는 오리들이 물 위에서 아름답게 쉬고 큰 왜가리가 사는 곳으로 가서 눕습니다. 그들은 슬픔을 염려하느라 자신의 삶을 괴롭히지 않습니다. 나는 물의 고요 속으로 들어갑니다. 낮에는 보이지 않던 별들이 내 머리 위에서 빛나기를 기다리고 있음을 느낍니다. 잠시 세상의 은총 속에서 나는 자유로워집니다.
네, 어떻게 들으셨어요?
네. 네.
진짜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뭐 대립이나 갈등하면 보통 이제 뭐 남북 대립이나 국가 간 어떤 대립 이런 좀 큰 범위의 대립을 생각을 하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일상 살아가면서 이 옆에 있는 사람들과 사실은 이제 많이 충돌을 겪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음,
근데 이제 보통 그럴 경우에 보통 자신을 좀 많이 자책하곤 하죠.
음.
스스로를. 그러니까 여기 시에 나온 것처럼 이게 근데 어찌 보면 이제 그 자연에 살아가는 동물들은 자신의 삶을 괴롭히지 않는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요. 네.
그래서 꼭 이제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힘들 때 이제 뭐 사랑하는 사람 또 자기 자신을 힘들게 하지 말고 자연의 품으로 들어가서 좀 쉬고 이게 좀 내려놓고 그러면서 위안을 얻으면 일상의 평화가 찾아오기 때문에 그래서 정년 70년 예, 이런 자신의 삶을 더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요. 자연의 품에서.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여러분, 나 자신을 스스로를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자책하지 마시고, 그죠?
네,
또 이 자연의 품속에 있다 보면 또 내려놓고 다시 또 새 희망도 생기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이제 평화에 대한 이야기, 또 중문 쉬리 언덕이 참 중요한 역사적인 장소였다는 것을 또 듣다 보니 참 중요한 또 우리가 숙원 사업이 있어요. 우리가 다들 관심 가지셔야 됩니다.
그렇죠.
우리 나우 제주에서도 그리고 우리 TV를 통해서도 주변에 현수막이나 전광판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 오늘 2025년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에이펙이죠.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에이펙 정상회의 제주 유치를 우리가 진짜 열심히 노력하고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온 도민이 힘을 모아야 돼요.
맞습니다. 우리 또 햇살주님께서 매일 또 광고하시죠.
<laughs> 진짜요.
예, 호소를 하시죠.
열심히. <laughs>
<laughs> 예, 유치기원을 하시는데 어쨌든 이제 우리가 쉬리 언덕에서 이제 그 국가 간 정상이 모여서 평화의 회담을 한 것처럼 이게 또 확장이 돼서 이제 또 중미를 비롯한 제주 전 지역에서 이제 에이펙 제주 2025년 이 회의가 열렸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도민들의 숙원이 있죠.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에이펙 정상회의는 이제 아시아 태평양 연안 국가들의 경제 성장, 번영을 목표로 해서요. 총 21개 회원국이 모이는 연례 회의인데요.
네.
제주는 이제 20년 만에 다시 도전을 하는 거죠.
20년 만에.
맞습니다.
네.
이제 그 주요 지역별로 유치 경쟁이 본격 시작이 됐는데
우리나라 안에서도 좀 치열해요.
치열해요.
부산, 경주, 그죠?
네. 왜냐하면 이제 이게 열리면 아무래도 이제 그 지역 홍보뿐만이 아니고 경제도 그렇고 그리고 그 지역이 갖는 어떤 평화와 번영의 이미지가 더 크게 각인되기 때문에 평화의 섬이니까요.
네. 경제도 활성화되고, 네. 네.
제주에서 해야죠.
해야죠. 이거 당연한 거 아닐까요, 여러분?
예, <laughs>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 에이펙 제주 유치를 계기로 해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 그리고 세계 평화를 이끄는 세계 평화의 섬으로서 제주가 더욱 거듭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모든 도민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요. 여러분께서도 관심 가져주시기를 바라고요.
네,
자, 이렇게 오늘도 벌써 9번째 시간, 저희가 20부작인데 이제 다음 시간이 벌써 반이 다 돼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아쉽게도 다음 시간에 한 주 쉬어갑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laughs> 네, 한 주 쉬어가고 저희가 또 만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함께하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6.25 정전 70주년 특별기획 드라마와 영화 속 제주 평화기행. 이 프로그램은 방송통신위원회의 방송통신발전기금을 지원받아 제작한 것입니다.